또 자연주의 브랜드 못 잃어. 열다섯 통 쓴 것 같아요. 이 제품 안 써봤으면 아직 이니스프리를 안 써봤다. 아직 이니스프리를 모르는 거다. 브말템 진행 방법. 브랜드 담당자는 최애템 세 가지를 소개한다. 금지어 언급 시 사이렌이 울린다. 경고가 세 번 누적되면 퇴장당한다. 사이렌이 울리지 않고 끝날 시 어마어마한 선물을 받는다. 안녕하세요. 저는 이니스프리에서 스킨케어 마케팅과 브랜딩 업무를 담당하고 있는 오민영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룸메님들. <laughs> 이니스프리는 대한민국을 대표하는 자연주의 브랜드고요. <laughs> 제가 생각하는 이니스프리는 힙스터를 꿈꾸는 모범생. 제일 중요한 제품이나 좋은 활동들 많이 하고 있지만 또 그거랑 동시에 지금 여러분들이 뭘 좋아하고 있는지 빨리 흡수해서 매력적으로 다가가려고 노력하고 있는 브랜드거든요. 선서, 저는 오늘 룸메님들에게 거짓 없이 진실되게 말할 것을 선서합니다.
개인을 위한 선물.
개인을 위한? <laughs> 진짜요?
개인을 위한 선물입니다.
네 마음대로 하고 와라 이러셨는데 진짜 제 마음대로 하면 어떻게 <laughs> 되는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제 첫 번째 최애템은 그린티 시드 세럼입니다. 사실 이 제품 안 써봤으면 아직 이니스프리를 안 써봤다, 아직 이니스프리를 모르는 거다라고 말을 할 수 있어요. 이 제품이 올해 리뉴얼이 됐는데 뭐가 바뀌었어? 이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저희가 십 년의 연구 끝에 먹는 녹차가 아닌 피부 수분에 딱 맞는 녹차 품종을 개발해서 담은 제품입니다. 볶거나 말리거나 이러지 않았어요. 생 녹차수를 이렇게 우리 착즙죽수 먹듯이 얘를 짜서 담은 애거든요. 그래서 여러분 이거 짜서 바르실 때 이것은 이니스프리의 피땀 눈물이다, 그 생각하면서 발라주세요. <laughs> 보시면 제가 조금 전에 발랐는데 되게 산뜻하고 촉촉한 그런 제형이에요. 누구나 발라도 무난한? 그래서 저는 친구들한테 선물할 일 있을 때 이 제품을 무조건 드리고 있거든요. 이 제품 개발하신 분이 피부가 반짝반짝 반짝반짝 하세요. 물론 그린티 때문이라고 말할 수 없죠. 저는 광고법을 <laughs> 준수하기 때문에. <laughs> 원래 피부, 피부가 좋은 분이기도 하지만 정말 이 제품을 오랫동안 개발도 하셨고 쓰시기도 오래 쓰셨는데 제가 얘를 쓰다가 얘를 오랫동안 썼지만 가끔 외도를 할 때가 있거든요. 저것도 써보고 이것도 써보고 하다가도 그분의 피부를 보고 맞아, 그린티지 <laughs> 이러면서 방황하던 마음을 붙잡고 다시 쓰고 있습니다. 질문 중에 봤는데 제주도 녹차 맞냐고. 당연하죠, 여러분. 심지어는 녹차밭에 자라는 벌레 하나하나를 연구하시는 연구원분들도 있다고 하더라고요. 그런 전문가들을 한 분 한 분 만나면서 정말 각고의 노력 끝에 탄생한 제품이에요.
우리가 또 이니스프리 하면 제주도잖아요.
그러면요.
제주도 관련 퀴즈를
아, 틀릴 것 같아요. 아,
사진을 오 초 동안 보여드려요.
네.
이게 뭔지 맞히시면 돼요.
긴장.
하나, 둘, 셋.
아, 이것은 유채꽃입니다.
정답.
<laughs>
하나, 둘, 셋.
음, 어디야?
실패.
아! <laughs> 제주에 있는 바다인데요. <laughs> 함덕해변.
어!
맞아요?
어!
아, 그냥 말할걸.
하나, 둘, 셋.
아, 이것은 제주 녹차밭입니다. 이니스프리 그린카페 뒤에 있는 녹차밭인데요. <laughs>
하나, 둘, 셋.
아, 이거는 이니스프리 제주하우스 입구에 들어갈 때 있는 평무한 벽입니다. <laughs> 맞죠?
열 개 중에 여덟, 여덟 개 맞추셨어요.
잘했잖아. <laughs> 저의 두 번째 최애템은 비비드 코튼 잉크의 해질녘 버건디 튤립입니다. 이 제품이 사실 메인 호수는 아니에요. 메인 호수는 웜 톤인데 저는 겨울 cool tone deep이에요. 브랜드 입장에서는 아무래도 웜 톤 분들이 많기 때문에 쿨 톤 제품을 많이 내는 게 사실 쉬운 일은 아니에요. 그래서 메이크업 담당하시는 비엠분들한테 가가지고 단종시키면 가만둘 거다. <laughs> 이 컬러도 그래서 제가 제발 단종하지 말라고 계속 얘기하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이런 약간 딥한 컬러예요. 그냥 풀 립으로 발라도 예쁘고 입술에 바른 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블러셔로도 이렇게 바르거든요. 진짜 예쁜 컬러예요. 이 텍스처가 속은 촉촉한데 겉은 부들부들한 그런 느낌이거든요. 그래서 텍스처를 잘 표현할 수 있는 컬러명을 짓고 싶어가지고 또 자연주의 브랜드 못 잃어. 자연물에서 이름도 갖고 오고 싶고 이래서 봄이 막 되던 때라 가지고 예쁜 튤립들이 많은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거다. 튤립 꽃잎 혹시 만져보셨나요? 촉촉한데 또 겉은 포슬포슬한 그런 느낌이 있어요. 그래서 튤립으로 가자 해서 태양빛 오렌지 튤립 이런 식으로 대부분의 호수명을 튤립 이름에서 따와서 예쁘게 지었습니다. 십일 호 로지 베이지 메이플이랑 같이 바르면 겉은 은은하게 고급진 느낌으로 하고 얘를 안쪽으로 해서 포인트를 주면 되게 얼굴이 살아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어요. 회사에 덕후들이 많아요. 코덕들도 있고 아이돌 덕후분들도 있고 제가 쿨 톤 크루에 있거든요. 이니스프리 제품뿐만 아니라 어디서 진짜 역대급 핑크가 나왔다. 핑크색 블러셔 한 삼십 개 모아서 찍어서 서로 공유하고 그래서 아무래도 저희가 이런 크루들이 많다 보니까 예쁜 쿨 톤 컬러도 살아남을 수 있는 거예요. 저희가 내부적으로 여러분의 마음을 모아서 열심히 싸우고 있다는 것을 기억해 주시고 많은 쿨 톤 분들 힘내세요.
네, 저의 세 번째 마지막 최애템은 바로 비자시카 젤입니다. 저는 지복합성 피부고 피부 트러블 때문에 청소년기부터 고민을 많이 했거든요. 피부 트러블이 인생 트러블이다. 공감하는 분들이 <laughs> 많을 거예요. 처음으로 말씀드렸던 그린 티 같은 경우에는 어떤 피부든지 사용하기 좋은 제품이잖아요. 근데 이 제품은 저 같은 피부 타입을 가진 분들에게는 진짜 이니스프리에서 제일 좋은 제품이 아닌가 싶어요. 제형부터 보시죠. 보이세요? 물방울 그냥 완전히 투명한 젤이거든요. 잔여감이 거의 없어요. 처음에 이거를 발라보고 어떻게 시카 제품이 이런 제형이 있지? 그래서 정말 제가 감동받았던 제품이에요. 올해만 해도 한 열다섯 통 쓴 것 같아요. 그게 바로 얘입니다. 저희는 수백 개예요. 그 많은 제품 중에 올해 가장 많이 쓴 제품이 바로 이 비자... 아, 뭐야! <laughs> 뭐야! 나쁜 사람이야! 좋은 사람인 줄 알았는데 아니었어. <laughs> 많이들 오해를 하시는 게 밤보다는 젤이 아무래도 제형이 가벼우니까 뭔가 효과도 좀 얘가 덜하고 마일드한 거 아닐까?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근데 이 제품의 핵심 성분은 동일하게 들어가 있거든요. 그래서 어떤 제형을 좋아하시느냐에 따라서 선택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 제품을 개발하신 비엠분도 지복합이고 피부 트러블로 고생 많이 한 분이거든요. 그래서 나 같은 사람도 만족할 수 있는 제품을 만들자라고 해서 제품 성분이나 효능, 텍스처 하나하나 정말 꼼꼼하게 내 피부에 꼭 맞을 때까지 정말 열심히 만든 제품입니다.
주말템 이니스프리 입장 성공하셨습니다.
숱한 유혹에도 넘어가지 않고 맞아. 우와, 이렇게나 많아요? 귀여워. 이거 갖고 싶었어. <laughs> 이거 너무 좋아. 머리를 넣어요? <laughs> 이런 모자를 쓰고 <laughs> 자연주의 브랜드 <laughs> 말씀드려서 조금 그렇지만 제가 처음에 이니스프리는 힙금모 같은 브랜드라고 말씀을 드렸잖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해주시는 좋은 피드백이든 조금은 따끔한 충고든 정말 진지하게 받아들이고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 브랜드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많이 응원해주시고 사랑해주셨으면 좋겠고 발전하는 브랜드 이니스프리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이 사랑해주세요. <laughs> 이렇게까지?
생각보다 안 돌아가네.
그러네.